안녕하세요. 쇼핑몰 구축 나처럼 하자의 김영대입니다. 어, 오늘 강의는 전 시간에 이어서 바로 이 밑에 있는 부분을 만들고 어, 이처럼 메뉴가 있는데 메뉴에다가 기존에는 음, 이미지를 잘라서 그 이미지에다가 링크를 거는 방식을 사용했죠. 어, 이번에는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통째로 잘라서 여기다가 따로 이미지 맵을 이렇게 걸어서 한번 링크를 걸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포토샵에서 보시면 밑에 하단 부분이 바로 이렇게 제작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나모에서 하는 방법이 있겠고 그 다음에 드림위버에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, 두 가지 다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각자의 취향에 맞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제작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나모 웹 에디터를 한번 켜볼까요? 이처럼 나모 웹 에디터가 켜졌으면 새 문서를 누르시고 같이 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안에 있는 에이치티엠엘 소스들을 다 지웁니다. 우리가 만들었던 건 하단 부분이 바로 이미지를 안 잘랐기 때문에 표가 하나죠. 표, 세 표를 누르셔서 줄과 칸을 하나로 놓으시고 선 두께와 안쪽 여백과 셀 간격을 영으로 해놔야 거기에 딱 맞는 이미지를 넣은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 영, 영, 영. 그리고 제가 만들어야 될 부분은 바로 줄 하나에 칸 하나짜리 표를 만든다고 했습니다. 어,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한 칸 한 줄에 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안에 바로 이미지를 넣습니다. 그 전에 한번 이미지를 한번 저장해 볼까요? 저장이 아직 안 되어 있네요. 바로 Save for Web을 누르셔서 하단에 있는 걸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제이피지로 누르시고 퀄리티는 백, 세이브 하시고 포맷과 세팅, 슬라이스 부분은 바로 전 시간에도 계속 얘기했듯이 image only, default setting, 그리고 selected slice로 선택을 한다고 했습니다. 저는 밑 버튼이라고 한번 설정해 볼까요? 저장을 누르시고 음, 이미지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폴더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똑같은 이름으로 폴더를 만들겠습니다. 이미지를 옮겨 놓으시고요. 나모 웹 에디터에 가셔서 이미지를 넣겠습니다. 이미지 바로 버튼에 있죠? 넣으신 다음에 표를 이 이미지 사이즈에 맞게 조정을 합니다. 우선 팔백칠십육이라고 했죠?
바로 어느 부분과 동일하냐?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동일하다고 했습니다. 이미지의 이 이미지의 사이즈, 가로 사이즈와 표의 가로 사이즈가 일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놓으시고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딱 들어맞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나모 웹 에디터에서는 이미지 맵을 거시려면 바로 이렇게 이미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릅니다. 그 다음에 그림, 그림을 누르셔서 그 다음에 이미지 맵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. 동그랗게 이미지 맵을 거실 분들은 밑에 이게 이미지 맵 동그라미 영역 만들기를 누르셔도 되고, 네모나게 이미지 맵을 설정하시려면 사각형 영역 만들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미지 맵 링크 부분이 좀 이렇게 울퉁불퉁하다, 뭐 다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각형 영역 만들기를 누르셔서 링크를 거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사용하는 건 네모난 사각형 영역이 되겠죠. 그래서 거의 다른 건 쓰지 않고 바로 사각형 영역 만들기로 대부분 씁니다. 누르시고 꼭 이미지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이미지 위에서만 이미지 맵을 거셔야 됩니다. 회사 소개 부분을 한번 링크를 걸어 볼까요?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놓으시면 이게 하이퍼링크 만들기라는 주소를 걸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. 이미지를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하이퍼링크 만들기 누르면 나왔던 것과 동일한 그런 창이 하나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우선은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확인을 누릅니다. 그럼 계속해서 이미지 맵을 거실 수가 있습니다. 개인보호 정책 또한 이미지 맵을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확인, 회원 약관 또한 선택을 하시고 확인, 그 다음에 이메일 또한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아직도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사각형으로 반짝반짝 십자가 모양이 반짝반짝 거린다는 것은 어, 이미지 맵을 아직도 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취소를 하셔서 이에스씨를 누르신 다음에 취소를 하셔서 이렇게 이미지가 선택이 안 되게 빠져나가셔야 됩니다. 보이시죠? 저는 지금 이렇게 아까처럼 네모나게 이렇게 설정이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. 빠져나갔다는 증거입니다. 이렇게 선택이 됐었죠? 자, 이게 바로 이미지 맵을 건 건데 여기에 맞는 링크를 걸어 주셔야겠죠? 링크 주소는 어떻게 아냐면 우리 제가 작업했던 바로 사이트, 샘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처럼 밑부분에 홈, 회사 소개, 이용약관 부분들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필요한 게 뭐죠?
바로 회사 소개죠. 회사 소개 개인보호 정책. 회사 소개 부분을 들어가, 부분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링크 부분이 친절하게 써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복사를 하시고 나모 웹 에디터에 가서 이렇게 두 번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. 이미지를 한번 클릭하시고 이미지 맵을 한번 클릭하셔야 되기 때문에 두 번을 클릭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당 이미지 맵이 선택이 되었다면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바로 하이퍼링크 속성에 들어가시면 아까처럼 이미지 주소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. 여기에 해당 링크를 넣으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링크가 걸리게 되었습니다. 자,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부분을 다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원 약관까지 걸어봤고요. 이메일은 현재 된 게 없으니 이거는 제가 임의대로 어차피 샘플이니까 아무것도 안 놓는다는 뜻으로 샵 표시를 해놓겠습니다. 샵은 나중에 링크를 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어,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쪽으로 뭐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손 모양으로 그렇게는 되되 눌러봤자 아무것도 안 되는 상단으로밖에 안 가지는 그런 게 바로 이 샵입니다. 샵. 바로 손 모양으로는 링크가 되었다는 건 표시가 되지만 어디에도 갈 수 없다는 뜻이죠. 확인을 누르시고 업로드를 한번 해볼까요? 이미지를 어, 에프티피 서버에 들어가셔서 웹 업로드 에스에이치미에 들어가셔서 이곳에 밑에 부분 이미지를 업로드 시킵니다. 업로드 시킨 주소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나모 웹 에디터에 있는 부분에 있는 이미지 주소를 바꾸시고, 자, 이미지가 깨졌죠? 이렇게 보시면 깨졌죠, 지금. 이 상태에서 테이블을 복사를 합니다. 컨트롤 씨 눌렀습니다. 복사. 아니면 이렇게 편집에 보시면 있죠? 복사하기, 복사하기를 직접 누르셔도 됩니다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카페 이십사에 들어가셔서 디자인 관리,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디자인 설정. 우리는 밑 부분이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? 바로 어느 곳에 들어가도 계속 나왔으면 좋겠죠. 바로 이 밑 부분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렇다면 바로 공통 모듈 리스트에 들어가야 되겠죠? 공통 모듈 리스트에 들어갔습니다. 이곳에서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우리는 상단을 만든 건 바로 top에서 작업을 했고, 그 다음에 옆에 카테고리를 만든 건 left right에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밑부분에 작업하는 건 바로 밥톤이겠죠? 누르시고 그런 다음에 바로 하단 회사 정보를 누르겠습니다. 사용으로 되어 있죠. 에이치티엠엘 편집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또 소스가 나오네요. 여기 부분에 이제 어떤 부분부터 어떤 부분을 사용할 것이냐, 우리는 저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테이블부터 테이블까지 작업을 했다고 했습니다. 나무 웹 에디터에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부터 테이블까지 작업하신 게 보이시죠? 동일하게 테이블부터 테이블까지 잘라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